자, 여러분 일단 새 문서 하나 만듭니다. 문서 새로 하나 만들어 봐요. 자, 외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새 문서 하나 만드시고요. t3.html이라고 할게요. 느낌표를 이용해서 문서 색깔 하나 만듭니다. 일단은. 그죠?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하나 더 덧붙이자면은 여기까지 완성해 두는 게 좋겠죠. 이거 말이에요. 스크립트 이거. 이 문서를 다 읽고 난 뒤에 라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외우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잖아, 제가. 이게 필요해요. 이게 하나의 틀이거든요. 이거는 얘가 안 만들어주니까 우리가 복사 붙여넣기를 해야 된다고요. 여기까지 일단. 이게 하나의 폼이에요. 이거는 외우지 않는 거죠. 얘는 그러니까 어디선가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됩니다. 이것까지 자동으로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그렇게는 안 해놨다 이거죠. 왜냐면 이게 필요한 문서도 있는 거고 필요하지 않은 문서도 있단 말이에요. 우리한테는 기본적으로 제일가 필요하지만 문서를 여러 개 만들다 보면은 이 문서가 필요 없을 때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기본에는 없다. 자, 여기까지 되셨어요? 자, 이제 여러분 body와 닫는 body에다가 여러분 정말 보지 않고 또 해보세요. 뭐를? 내가 그림 그려줘야 됩니까? 아까 그 화면 있죠? 그거 만들어봐요. 텍스트 박스 두 개랑 그림판 끈집어내고 내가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서 봐봐요. ID, PW, 텍스트 박스 두 개, 그 다음에 버튼 두 개, 그죠? 버튼 두 개. 하나는 취소, 하나는 로그인. 이걸 먼저 만드는 거죠. 같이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ID, 자, input, input, input이라고 하면은 텍스트가 저기 밑에 있어요. 그죠? 텍스트. 제가 name하고 ID 지우라 그랬잖아요. 물론 ID 필요해. 좀 이따 할 거예요. 줄 바꿔. 그리고 복사해가지고 다음 밑에다가 또 만들고 PW 좀 빠르게 할게요. PW. 그 다음에 버튼 input이라고 하면 버튼 나오죠? 이렇게. 제목은 취소. 하나는 에휴, 복사 로그인. 자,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전부 다 뭐 두 번째 작업 뭐예요? ID 주기. ID 할당해 보세요. 자, 차례대로 할게요. ID는 A. 여기까지 다 하셨어요, 혹시? ID는 B, 얘는 ID C, 얘는 D, ID D. 여기까지 다 되셨습니까? <clears throat> 안 되신 분이 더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드릴게요. 안 되시는 분은 빨리 붙여넣기 하십니다. 안 되는 사람 많았어요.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이벤트 등록을 할 거거든요. 어떻게 등록해야 돼요? 자, 여기다가 제가 또 얘기하잖아요. 취소를 누르거나 로그인을 눌렀을 때 취소 누르면 취소 글자, 로그인 누르면 로그인 글자를 어디에? 콘솔창에 출력해 주세요. 그걸 먼저 하십시오. 이게 2단계입니다. 자, 일단 이벤트 등록하는 것에 대한 얘기 좀 할게요. 여러분, 이벤트를 등록하는 방법, 이벤트 등록하기 방법은 이렇습니다. 접근하려는 누가 있다? 접근할 객체라고 표현할게. 접근할 객체는, 자, 여러분 여기 봐요. add event listener 앞에 document 점이라고 했죠. 이거는 이 문서 자체에 이벤트 등록하겠다는 소리고, 내가 이 버튼에다가 등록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버튼의 객체를 알아야 돼요. 객체라는 거 오늘 배웠잖아. 객체라고 표현해. 그럼 어떻게 접근하냐? document, 자, 봐봐요. document, 자, 문서에서 get element by id. id 이름이 A인 거를 데리고 와라. A가 아니고 C네. C. 그죠? 취소 버튼이네. 그러면은 취소 버튼의 객체가 됩니다. 이걸 객체라고 표현합니다. 일단. 자, 이제 객체니까 여기 또 점 찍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는 어떻게 등록한다? 이미 여기 등록돼 있네. add event listener. 이거밖에 없어요. 어? 점, add, 추가하다, 등록하다라고 해서 해도 됩니다. 이벤트를 추가해라. 근데 이벤트 이름이 뭐냐? 클릭이다. 기억해야 됩니다, 이거. 첫 번째 거가 쌍따옴표 이벤트 이름, 쌍따옴표 이벤트 이름이 들어가요. 약속돼 있어요. 콤마, 콤마, F1. 한 문장 끝났죠? 그럼 바깥쪽에다가 function을 만들어요. function F1 가로 블락. 이거 그대로 카피해갖고 밑에다가 F2 할게요. B라는 걸 눌러서 D라는 걸 눌렀을 때 2번을 불러. 이렇게 클릭했을 때 이렇게 2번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우리가 혹시 여러분 질문 하나 할게요. 이벤트 이름 있잖아요. 이벤트 이름. 이벤트 이름이 클릭이 있죠. 혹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벤트 또 있는데 혹시 어떤 거? 이벤트 이름 중에서. 어, 맞아요. Key up. 오, 잘하는데? Key up. 나머지 안 했잖아요. Mouse over, mouse out, mouse down, 뭐 key down, 뭐 key up, 뭐 엄청 많아. 근데 우린 두 개를 알아. 클릭하고 key up을. 그죠?
클릭하고 keyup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문서 새 거 하나 열어보시죠. 문서를 t4.html이라고 일단 만들게요. 그리고 껍데기 하나 만들고 가겠습니다. T3 그대로 카피 하셔가지고 방금 했던 거 카피해가지고 붙여 넣어요. 그리고 텍스트 한 개만 남기고 다 삭제. 아, 일단 드릴게요. 기다려봐요. 그러면은. 적기 싫으면 <laughs> 기다리시고. 자, 여기까지가 하나의 틀이죠. 이렇게. 그렇잖아요? 자, 이거를 전체 카피해가지고 드릴게요. 클릭 이벤트 말고 다른 거 할 겁니다. 이제. 방금 했던 거 가만히 놔둬요. 가지고 또 이용할 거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할게요. 여기다가 뭘 할 거냐면은 텍스트를 두 개 만들 텐데 하나는 제가 이벤트 등록을 해드릴게요. 옛날 방식으로. 여러분은 새로운 방식으로 하면 돼요. 얘는 B입니다. 자, 저 혼자 할게요. 여러분 조금 기다렸다 가십시오. 옛날에 그러니까 처음으로 제가 배워드렸던 이벤트는 이거죠. On key up. On key up이 여기 있네. On key up. F1이라고 하겠습니다. 얘를 호출했어요. 자, 그럼 여기서 function F1 가로 블락에다가 저 뭐 할 거냐면 콘솔에다가 로그로 그냥 AAA 이렇게 찍었어요. 그러면 눌렀다 떼면은 콘솔 창에 뭔가 찍히겠죠. F12번으로 눌러서 얘를 실행 한번 해볼게요. 얘 T4다. 그래서 T 4.html. 자, 여기서요. 콘솔 창을 띄워. 자, 콘솔 창 띄웠습니다. 자, 첫 번째 거에다가 키를 눌렀다 뗄게. 키 아무거나 눌렀다 뗄게. A, A. 찍혔죠? 눌렀다 떼니까 찍혔죠? 자, 그러면 여러분 내가 이거 줄 테니까 여러분은 이벤트 두 번째 방식으로 해야 돼요. 얘 여기다가 키를 눌렀다 떼면 BBB 찍히면 돼, 무조건. 이 input text에다가 키 이벤트를 준다. keyup 이벤트 줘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하라고? add event listener로 등록해 해줘야 돼. 이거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벤트 방식이 두 개가 있다고요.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원래는. 아, 여러분 있죠? 여기에다가 뭐라고 해야 되냐면은, 봐봐요. 그러니까 전부 다 어떻게 했냐면, 여기다가 줬네. 여기다가. <laughs> 내가 둘러보니까 여기다 다 주고 앉아있네? 왜 그랬어? 대부분 다 이렇게 했어요. 뭐야? <laughs> 아, 이렇게 했네? <laughs> 이게 내가 원하는 건가? 아니잖아. 에? 왜 다? 아니, 다 그랬어. 아니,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오, 잘했다면서 가봤어. 전부 다 이래 놓은 거야. 어? 저건 내가 해준 거잖아요. 이렇게 하면 되지, 그래. 그건 알겠어, 일단.
아니, 이거 말고 내가 원하는 거는 뭐다? 여기다가 주지 말고, 여기다가 주지 말고 이벤트 두 번째 방법 add event listener 이용해 갖고 하는 거잖아요. 여기다가 하는 거라니까. document 점 뭐 get element 그거 오늘 연습하잖아. 아니, 근데 약속이나 한 듯이 전부 다 저렇게 내가 잘못된 건가? 저기다가 뭐 B 여기에 접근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아니, 근데 웃을 일이 아니라 전부 다 그랬어. <laughs> 전부 다 여기다가 했대. onCare. 그리고 여기다 점을 찍어. 그리고 어떻게 하면 되죠? add event listener. 그죠? 추가해라. 이벤트를 추가해라. 이거 연습하는 거잖아요. 그 두 개 있다고. 자, 클릭. 클릭 이벤트다. 이름은 F2다. 이렇게. 아, 이해만 하시면 돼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첫 번째 방식. 얘는 add event listener 이용한 두 번째 방식. 둘 다 알아야 된다니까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그 둘 다 알아야 돼. 사실 하나 더 있어. 근데 그것까지는 하지 말자. 하나 더 하면 너무 힘들어할 것 같아가지고. 엄두가 안 나네요. 제일 많이 쓰는 거 두 개 기억하십시다.